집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예. 자, 국민이 바보로 보이냐? 30만 명 김건희 특검 외쳤다. 30만 명. 예, 민주당 추산 30만 명이 오늘 김건희 특검을 외쳤다라는 이런 보도예요. 정말 오늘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집회에 참여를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모였습니다. 오늘 또 다행히도 날씨도 지금 뭐 초겨울인데 11월이면 오늘 아주 뭐 따뜻했어요. 예, 한 10월 초 정도 날씨, 뭐 이런 날씨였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아주 집회하기 좋은 그런 날씨였고, 그래서 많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현장에 참여해서 함께 자리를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영상 한번 잠깐 같이 보실까요? 아니, 왜 영상이 재생이 안 되나요? 예. 영상은 나중에 보시는 걸로. 예. 관악사랑수님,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30만 명의 우리 시민들이 오늘 자리에 참여를 했다. 근데 이게 황당한 보도가 있어요. 파란색 손팻말을 든 더불어민주당 당원과 시민 30만 명. 이건 이제 주최 측 추산입니다. 근데 경찰 추산은 17,000명. <laughs> 아니, 뭐 10만 그랬는데 사실 10분의 1이 나온다라는 것도 웃기는 얘기죠. 예. 근데 이제 민주당 추산을 했는데 10만이 나왔다. 그런데 17,000명 경찰이 추산을 했다. 뭐 이 정도는 그나마 이해를 하겠어요. 근데 30만 명을 추산을 했는데 이게 17,000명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예, 17만 명도 아니고. 아니, 이렇게 하면은 뭐 이게 정신승리도 어느 정도껏 해야지. 이렇게 하면 기분 좋아요? 그리고 이게 누가 눈으로 봐도 여기 이 사진에 보이는 분들만도 17,000명은 넘겠어. 이 사진에 보이는 분들만 해도.
그럼 뭐 용산에서 표창장 줍니까? 훈장 줘요? 숫자 많이 줄였다고 용산에서 훈장 줍니까? 이거 어느 정도 것들 해야지. 17,000이 뭡니까? 17,000이. 자, 오늘 17,000명 참석한 집회, 사진을 여러분들 함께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이게 17,000명 참석한 집회예요. 저도 예전에 이제 필드에서 뛸 때 광화문에서 집회 참 많이 해봤기 때문에 <laughs> 이게 17,000명이래요. 예, 서울역에서 서울역 그 뭐 인터체인지죠. 거기서 숭례문까지 인파 꽉 찼고, 숭례문 요 뒤편으로 보면은 예, 인파가 이렇게 돌아갔어요. 그래서 시청 쪽까지 인파가 꽉 찼는데 이게 17,000명이랍니다. 그냥 눈대중으로 대충 봐도 이 정도면 20, 30만 잡는 게 맞아요. 예, 민주당에서는 이제 뭐 어떤 방식으로 추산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필드에서 뛸 때 뭐 서울역에서 이제 주로 이제 광화문에서 많이 집회를 했죠. 그래서 광화문 그 청계광장 소라탑 쪽에서 집회가 이제 시작이 되면 그 뒤쪽으로 쭉 지금 이제 촛불행동 촛불 집회도 그쪽에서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서울역 서울광장까지 꽉 채우고, 그게 넘치면 이제 숭례문까지 가고, 그러면 한 100만, 200만 뭐 이런 얘기 나왔어요. 물론 이제 양쪽 차로를 다 꽉 채웠을 경우에 아무리 적게 봐도, 예, 이거는 뭐 아무리 적게 본다 그래도 10만 이상은 봐야 돼요. 음? 근데 이게 17,000명이네, 17,000명. 이게 기가 막힌 노릇이지. 응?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쫄은 거예요, 경찰들도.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서가 올라갈 거 아니야. 경찰 추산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내용이 그건 거예요. 그 윤석열이 뭐 보수 유튜버나 보지 제대로 된 언론 보도를 보겠습니까? 근데 어느 정도 좀 비슷한 숫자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건 이제 다른 각도에서 찍힌 사진이에요. 제가 볼 때 17,000명이면요, 한 요 앞쪽 요 정도? 요 정도가 요 한 중간 정도. 중간도 아니네. 한 요 정도 한 자르면 요게 한 17,000명 되겠다. 예, 요 정도가 한 17,000명이에요. 요 정도가. 그럼 뭐 대략 이렇게 대략 잘라봐도 뭐 10만 명은 뭐 좋긴 없는, 예? 좀 여유 있게 잡으면 뭐 저는 30만이라고 발표한 민주당 발표가 뭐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20만에서 30만 사이 정도가 되지 않겠냐. 아니 그렇게 정신승리하면, 야 이거 17,000명이야 라고 정신승리하면, 예? 거기 오신 시민들이 사라집니까?
자, 요 사진은 이제 높은 건물에서, 예, 그 서울역 인근 건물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사진이죠. 이게 원래 이제 동영상인데 재생이 안 되네요. 예, 그래서 여기 CCTV로 찍힌 사진이에요. 예, 아주 뭐 객관적인 사진이죠. 이거 뭐 CCTV가 정치 성향이 있을 리는 없으니까. 그래서 요건 이제 앞쪽 부분이고 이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뒤쪽 부분까지 이제 보여드리는데 뭐 어마어마한 인파가 모였습니다. 근데 어쨌건 뭐 경찰 측의 비협조로 집회 공간을 충분하게 여유 있게 확보하지 못하다 보니까 한쪽 차로만 확보해서 집회를 진행을 했는데, 제가 뭐 유튜브 방송을 보니까 뭐 주변이 대단히 혼잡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뭐 골목, 인도 여기에 이제 막 몰려 있었던 시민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런 시민들까지 포함하면은 뭐 민주당에서 30만 추산한 게 뭐 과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시민들이 오늘 집회에 함께 했습니다. 예? 근데 그게 이게 17,000명이라고? 요건 이제 전경을 찍은 사진은 아니지만요. 요 기사에 나온 사진들만 보셔도 뭐 여기 어마어마하죠. 예. 뭐 이 끝이 안 보일 정도로, 끝이 잘 안 보이잖아. 예, 그럴 정도로 지금 많은 시민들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 요 앞에 요만큼이 한, 요 눈에 보이는 요만큼이 17,000명은 되겠다. 정말 많은 우리 시민들이 오늘 자리를 빛내주셨고, 예, 첫 테이프, 예, 생각보다 국민들이 지금 대단히 화가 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예, 정말 많은 시민들이 함께해서, 예. 제가 그 3만 명짜리 그 집회, 3만 명이 운집한 그런 현장 사진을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예. 한동훈이 이제 부산에 갔을 때 보수 유튜버가 만든 썸네일이에요. 충격 현장, 한동훈 부산 도착. 예, 한동훈이 부산 도착을 했는데 이제 한동훈 중심인 듯 3만 명 운집. 예, 이게 3만 명이 운집했던 현장의 모습입니다. 얘네들은 뭐 눈깔이 뭐, 예? 눈깔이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진짜 충격적인 현장일세. 어? 이게 3만 명은커녕 요거 세 봐도 되겠다. 세 봐도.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30명이 안 돼, 30명이. <laughs> 예? 이게 3만 명이 여기 아니 썸네일을 이거 뭐 무슨 뭐 경찰에서 추산한 건 아니지만은, 예. 이게 보수 유튜버가 이게 올려놓은 것 같아요. 예, 3만 명이 운집을 했다고. 이제는 한동훈 중심이다. 뭐 이런 걸 올려놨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예? 그런데 오늘 서울역 집회는 17,000명이라고. <laughs> 예, 한마디로 어이가 없습니다. 예? 한마디로 어이가 없어요. 예. 자, 오늘 예, 뭐 민주당 지도부들 현장 영상을 좀 보시죠. 예, 현장 영상. 이게 사진만 봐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이제 못 가신 분들은 현장 분위기를 느끼시기가 힘드실 것 같은데, 예. 오늘 데일리 민주당 쪽에서 이제 올려놓은 영상이에요. 요걸 한번 보시죠. 이게 쇼츠라. 여기 이제 그 안치환 씨가 노래를 할 때, 그러니까 이제 거의 가장 많은 이제 시민들이 참여했을 때, 예, 저 앞쪽부터 어마어마하죠. 박근혜 탄핵 촛불대를 보는 듯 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시민들이 이렇게 운집이 해 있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17,000명이 모인 장면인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 영상도 저 숭례문 뒤쪽까지 인파가 있었기 때문에 그 시민들, 전체 참여한 시민들을 다 잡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예? 뭐 일부분만 지금 잡힌 영상인 거예요, 이게 일부분만. 예. 그리고 이제 인도나 골목길에도 자리가 협소해가지고 많은 시민들이 자리를 잡지 못하고 배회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전체 참여한 시민들은 여기 집회 현장에 앉아있는 시민들보다 이제 훨씬 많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뭐 연인으로 따지면 이제 또 뭐 왔다 갔다 하신 분들, 뭐 바빠서 가신 분들, 뭐 이런 분들까지 이제 고려를 하면은 뭐 진짜 한 50만도 되는 거 아닌가? 그럴 정도로 정말 많은 시민들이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예, 요거 영상, 요거 이제 꺼야죠. 예, 소리가 계속 나네. 예. 그래서 정말 많은 시민들이 함께 자리를 해줬고, 진짜 우리 국민들의 분노, 윤석열 정권에 대한 분노가 예, 어느 정도인지 예, 우리가 실감할 수 있었던 오늘 그런 하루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박근혜 탄핵 때 지금 이제 상황이 박근혜 태블릿 PC 공개되고 난 상황과 거의 유사해요. 그래서 촛불 집회가 11월에 아마 시작이 됐을 거, 10월 말인가?
10월 말인가 이제 10월 마지막 주인가 11월 첫째 주에 2006년에도 이제 촛불 집회가, 예, 경남 도민님 오늘 집회 30만 이상 집결. 뭐 이건 누가 봐도 30만 이상 집결했다라는 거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죠. 예, 그래서 박근혜 탄핵 집회 때 10월 마지막 주나 아마 11월 첫째 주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첫 번째 집회 때 5만 명이 모였어요. 5만 명이. 그러다가 12월 3일인가요? 12월 3일에 200만 명이 운집을 하면서 최대 인원이 이제 결집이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탄핵안이 가결이 되는 이런 수순으로 상황이 전개가 됐어요. 그래서 2016년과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2016년 첫 번째 촛불 집회에 5만이 모였기 때문에 지금 뭐 30만이라고 하면은 무려 6배가 넘는 시민들이 참여를 한 거예요. 그리고 오늘 썸네일 제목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시작의 끝에 시작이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이제 시작인 거야, 이제. 그리고 앞으로 두 달 동안입니다. 예. 12월 말까지. 이 두 달 동안 우리는 승부를 내야 돼요. 그래서 매주 투쟁의 파고를 높여 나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 범국민대회에, 예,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참여를 했다라는 건 지금 윤석열 정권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지를 뭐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고요. 때가 이제 뭐 끝이 보인다. 예, 한마디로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이 정도면은 두 달도 버티기 힘들 수도 있다. 예, 윤석열이 하야를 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어마어마한 오늘 인파가 모였습니다. 두 번의 분수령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예상하기에는. 뭐 아마 이제 다음 주에도 민주당에서 명태균 녹취록, 예, 계속 이제 공개가 될 것이고, 아, 그 말씀 드려야 되겠네요. 오늘 서울역에만 모인 게 아니고요. 전국에서 또 촛불 집회가 다 진행이 됐습니다. 예. 서울에서만 진행이 된 게 아니고 전국에서 다 진행이 됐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모든 시민들이 다 모인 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전국 추산으로 하면은 진짜 한 50만 정도 된다고 봐야 되지 않느냐. 예. 그러면 10배, 2016년에 10배 시민들이 첫 스타트를 끊는 그 자리에 함께 했다. 그래서 2016년보다 훨씬 더 지금 기세가 좋은 상황이고 앞으로 상황이 계속 증폭돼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차례 제가 볼 때는 이제 큰 분수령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이재명 대표가 11월 15일에 1심 선고가 있겠죠. 뭐 이것과 관련해서 참 뭐 마음으로야 이재명 대표 무죄고 당연히 무죄가 나와야 되는 게 맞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자꾸 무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죄가 될 거다. 그 쓸데없는 희망 고문이에요. 무조건 유죄가 나올 겁니다. 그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
그러니까 11월 15일이 금요일이죠. 예, 11월 15일이 금요일인데, 그날 이재명 대표 1심, 예, 유죄가 나오고 아마도 당선 무효형이 나오게 될 거예요. 이게 또 분수령이 될 것이다. 그래서 16일 토요일에 정말 어마어마한 국민들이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100만이 넘는 그런 국민들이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분수령은 뭐냐면 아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윤석열이 본인이 입장 표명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조만간에 입장을 밝히겠다 그러는데 윤석열 입장 표명하는 거 뭐 답이 딱 나와 있습니다. 예? 답이 정해져 있어요. 윤석열이 이제 와가지고 뭐 미안하다 사과할 사람이 아니에요. 뭐 나 물러나겠다 이런 입장 표명을 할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는 옳고 원래 하던 일을 계속 하겠다. 예, 이거 가짜뉴스다. 조작됐다. 편집됐다. 뭐 이런 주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러면은 또 한 번 폭발을 하는 상황이 오지 않겠나. 그래서 이 두 번의 분수령에 또 하나는 이제 민주당에서 계속 녹취록을 공개를 할 거기 때문에 국민들의 분노는 계속 증폭되는 상황으로 가지 않겠나. 그래서 지금 추세를 보면은 11월 16일, 그 다음에 윤석열이 입장 표명을 한 그 이후에, 예, 정점으로 치달아서 12월 초가 되면은, 예, 진짜 이제 200만, 300만, 예, 이런 이제 시민들이 쏟아져 나오는 이런 형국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그 무렵에 어제도 얘기했지만 지금 조국혁신당에서는 탄핵안을 발의하겠다 얘기를 하고 있고요. 김용민 의원과 민형배 의원, 장경태 의원은 예, 개헌안을 발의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월 초에 탄핵안과 개헌안을 동시 발의하는 것. 그러면서 한동훈과 국민의힘을 압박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지금으로 봐서는 이제 최적의 시나리오가 되지 않겠나. 그러면 11월 말 12월 초에 우리 국민들의 어떤 저력을 보여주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겠다. 그리고 그렇게 될 것 같다. 라는 말씀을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